야빈 전투로부터 사천삼백 년 전 프리돈 나드라는 이름의 한 천재 제다이는 더 큰 힘을 찾다가 야빈포 행성에서 시스 군주 나가사도우의 제자가 되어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 후 프리돈 나드는 스승을 살해하고 스스로를 시스 군주라고 선언하며 온데론 행성을 지배했습니다. 프리돈 나드는 백 년 동안 온데론을 다스렸고 죽고 나서도 정신이 남아 온데론 왕조를 조종했습니다. 프리돈 나드는 자신을 따르지 않는 자들을 짐승의 먹이로 던졌지만 오히려 그들은 짐승들을 길들여 전쟁에 활용했고 그렇게 온데론 행성은 프리돈 나드를 따르는 자들과 저항하는 자들로 나뉘어져 전쟁을 했고 이 전쟁은 야수전쟁이라고 불렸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야빈 전투로부터 사천이백오십 년 전 제다이 기사단 내부에서 또다시 어둠의 추종자들이 대량으로 생겨나 삼 차 대분열이 발생했습니다. 다크 제다이들은 대규모로 중력을 조작할 수 있는 코스믹 터빈이라는 celestial 유물을 무기화하려 했지만 통제에 실패했고 결국 인근 행성계가 전부 파괴되었습니다. 야빈 전투로부터 사천 년 전 제다이 마스터 아르카 제스를 필두로 한 제다이들이 온데론 행성으로 파견되어 프리돈 나드의 추종자들과 치열한 전투를 벌였습니다. 마침내 프리돈 나드의 추종자들을 쓰러뜨리고 삼백 년 동안 이어진 야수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인 야빈 전투로부터 삼천구백구십팔 년 전 잔존 중이던 프리돈 나드의 추종자들이 대규모로 봉기를 일으켰습니다. 제다이 기사단과 공화국군이 다시 온데론에 파견되어 봉기를 진압했습니다. 야빈 전투로부터 삼천구백구십칠 년 전 제다이 기사였던 엑사르쿤과 울리퀼 드로마가 고대 시스 군주들의 가르침을 받고 어두운 면으로 타락하며 새로운 시스 제국을 세웠습니다. 시스 제국은 일정 범위 내에 있는 생명체의 포스를 흡수하는 암흑사신이라는 슈퍼무기를 손에 넣고 만달로리안 성전사단, 크라스 교단, 마사시 종족 전사들, 메크로사 수도회와 힘을 합쳤습니다. 이들은 대담하게 공화국의 수도성인 코러산트를 침공해 은하의회를 초토화시켰고 이후엔 제다이 기사단의 거점인 오서스 행성을 파괴했습니다. 거점을 잃은 제다이 기사단은 코러산트에 거대한 사원을 세우고 이곳을 거점으로 삼았습니다. 오서스 전투에서 울리퀼 드로마가 동생 케이켈 드로마를 살해하게 되고 자신의 잘못을 깨달은 울릭은 빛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후 제다이 기사단과 공화국군은 시스 제국의 본거지인 야빈포 행성에 총공세를 가했습니다. 이 전투로 엑사르쿤이 사원에 봉인당하고 시스 제국이 전멸되며 시스 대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야빈 전투로부터 삼천구백칠십육 년 전 조용히 숨어 지내던 시스 황제 비셰이트가 만달로리안들의 지도자 절대자 만달로어를 조종해 공화국을 공격했습니다. 제다이 평의회는 이 전쟁에 참전하지 않겠다고 결정했지만 만달로리안들의 잔혹함을 보다 못한 제다이 기사 레반은 수복주의자들을 결성하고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레반은 공화국군의 총사령관이 되어 전쟁을 지휘했고 이내 승기를 잡았지만 전쟁의 광기로 인해 서서히 어두운 면에 물들었습니다. 마침내 레반이 절대자 만달로어를 처치하고 만달로리안 함대를 괴멸시키며 십육 년간 이어져온 만달로리안 전쟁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레반은 이 전쟁의 진정한 배후가 시스라는 것을 알아내고 시스 황제 비셰이트를 찾아갔지만 황제의 강력한 힘에 의해 정신을 지배당했습니다. 그렇게 레반은 비셰이트의 명에 따라 라카타 무한제국의 군수공장인 별 재련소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레반은 스스로를 황제라 칭하며 새로운 시스 제국을 세웠습니다. 야빈 전투로부터 삼천구백오십구 년 전 레반은 별 재련소를 거점으로 삼고 막대한 규모의 군대를 생산해 공화국을 침공했습니다. 제다이 기사단은 피해를 회복할 새도 없이 시스로부터 공화국을 지키기 위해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은하계의 평범한 사람들은 광선검을 들고 포스를 사용하면 전부 다 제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전쟁은 제다이 내전이라고 불렸습니다. 제다이 기사단과 공화국군은 방어만 하기에도 벅찼고 전황을 뒤집기 위해 레반을 생포했습니다. 레반은 과거의 기억이 봉인되고 스스로를 제다이라고 생각하며 별 재련소의 위치를 찾아냈습니다. 한편 시스 제국에서는 레반의 친구이자 제자였던 다스 말락이 새 황제가 되어 은하계를 불태웠습니다. 레반은 자신이 세웠던 시스 제국을 직접 무너뜨리며 은하계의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레반은 다시 기억을 되찾고 비셰이트를 처치하기 위해 그를 찾아갔지만 계획이 틀어지며 붙잡혔고 오랜 세월 동안 고문을 받았습니다. 야빈 전투로부터 삼천구백오십오 년 전 레반의 시스 제국이 무너지며 시스들은 내전에 빠졌지만 배신의 군주 다스 트레이야, 공허의 군주 다스 니힐러스, 고통의 군주 다스 사이온을 필두로 한 시스 삼두정이 다시 시스들을 규합해 공화국과의 전쟁을 이어갔습니다. 은하계 각지에서는 제다이에 대한 사냥이 이루어졌고 지금까지 너무나 큰 피해가 누적되었던 제다이 기사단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시스 삼두정은 분열되었고 다스 트레이야가 축출당했습니다. 트레이야는 복수를 위해 레반의 제자이자 친구였던 제다이 기사 미트라 슈릭을 훈련시켰습니다. 미트라 슈릭은 다스 니힐러스와 다스 사이온을 쓰러뜨린 후 다스 트레이야까지 쓰러뜨리며 시스 제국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 후 미트라 슈릭은 제자들을 양성하고 제다이 기사단을 재건하며 마침내 공화국에는 짧은 평화가 찾아왔습니다.